너무 설레고 긴장되고 안 될까봐 뭔가 조마조마해요.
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조마조마해서 기대감이 큽니다.
요,
긴장되지만 좀 설레고 꼭 됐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어요.
요,
긴장이 되지만 설렙니다. 작년 6학년 선배들이 어떻게 했는지 알 것 같아요.
요,
두렵지만 두렵고 긴장되지만 설레요.
요.
결과발표 돼서 긴장되고 안 될까봐 좀 더 조마조마해요. 힘들어요. 설레고 긴장되지만 5학년 때 딱 전교부회장 딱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5학년 전교부회장 결과 보기부터 공개해 주세요. 네. 네, 당선 소감 바로 들어보겠습니다. 당선 소감이 어떠세요?
전교부회장 돼서 정말, 아니, 전교부회장 돼서 기뻐요. <laughs>
네. 그 다음에 축하 메시지 한번 보내주겠습니다. 누가 먼저 하시겠어요? 짝.
전교부회장 돼서 축하한다.
네, 짝.
5학년 1학기 전교 부회장 돼서 축하합니다.
짝.
전교 부회장 된 거 축하한다.
짝. 다 같이. 너희도 해줘. 축하 시작. 지금부터 6학년 전교 부회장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해줘. 네, 서준현 후보 축하합니다. 소감 말씀해 주세요.
안 될 것 같은데 돼서 좀 놀랍.
네, 좋습니다.
준영아, 전교 부회장 된 거 축하해.
짝.
준현아 축하해.
짝.
축하해.
드디어 대망의 전교회장 발표가 있겠습니다. 자, 육선 후보 당선자 소감 발표해 주세요.
안 될 것 같았는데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
네, 좋습니다.
아, 축하한다.
짝.
축하해. 축하해.